아,
어? 아파?
응, 배가.
베베가 발로 차서 아파?
응.
발로 차지 마, 베베야. 그러면 나쁜 거야. 발로 치면 베베야. 커지라.
가져라고?
커졌다. 이제 안 아파.
커져서 애기가 빨리 나오면 엄마 안 아프겠다, 그치?
자, 베베야. 움직이 마라.
근데 베베 움직여야지. 그냥 비주해줘.
살살 움직여.
그렇지.
베베야, 움직여. 베베가 발로 차서 아파.
응.
자, 보지 마라.
<laughs> 고마워, 에리나.
됐다.
이렇게 엄마 이렇게 커져가지고 애기가 뿡 나올 거야.
애기가 푹 나오고 죽어. 엄마가 꼭 안아줄 거야?
응.
됐다. 자, 보지 마라.
뭐라고?
보지 마라.
아프지 마라. 여기 예쁘다. 에리나는 작네요. 착하게.
아, 나 머리 안 했어.
세 번째 초음파예요.
세 번.
왜 구멍이 나?
비켜나가세요. 할머니, 비켜나가세요. 아파요. 바보. 비켜나가세요, 할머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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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히히히히. 누나 해봐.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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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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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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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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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비주.
괜찮아?
아, 보고 싶었다.
에리나 뱃속에 베베 뽕 나와가지고 먹고 싶었다.
깰랑. 사랑해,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안녕.
안녕.
넌 이름이 뭐니?
베베야.
너는?
에리나.
만나서 반가워.
나는 뭐야?
나는 곰돌인데 몸에 털이 많은 곰돌이야. 너도 몸에 털이 많아?
응.
없는데?
있어.
머리카락밖에 없는데?
머리카락 있어.
머리카락이 있는데 나는 온몸에 다 털이 있어.
나는 머리카락.
나 그래도 예쁘지?
응.
보들보들하지?
응.
만져볼래?
아, 보들보들하다.
응, 에리나는 엄청 크구나?
응.
베베는?
곰돌이는
응.
너무 작아.
우와, 에리나는 누나가 되는 거야?
응.
오, 에리나 동생 너무 귀엽다.
자랑하고 있네, 베베가.
응.
자랑해줄게.
캘랑.
짤랑 손으로.
손으로 캘랑. 에리나, 너는 학교 가는 거 좋아?
응.
학교에서 뭐해?
장난감이랑 친구들이랑 놀아.
진짜? 맘마도 많이 먹어?
응.
집에서 노는 게 재밌어? 학교에서 노는 게 재밌어?
집에.
진짜? 왜?
왜냐면 이렇게.
응?
왜냐면, 몰라.
몰라?
응.
내일도 학교 갈 거야?
응.
근데 학교도 재밌지?
응.
밥도 많이 먹어?
안 부끄러웠다.
진짜? 에리나 진짜 용감한 아이구나.
이제 누나가 됐다.
그렇구나. 누나가 되니까 더 용감해지겠네. 그래서 동생 이렇게 보살피는 거야?
<laughs> 건드리로 웃어봐.
<laughs> 웃기다.
<laughs> 웃기다, 그치?
응, 너무 웃기다.
베베처럼 이렇게 으악 해봐.
와?
<laughs> 으악 해봐.
와?
<laughs> 나도 으악 <laughs> 하면요. 으악!
Look here. Bear goes to town every day. He likes to walk all the way. Where is the bear? He's right here. Where is he going? Down. Yeah, you have another bear here. On Monday, he goes to the bakery. He loves to eat bread and cakes. Do you like bread?
No cake.
You want a cake? Take this. Can you give me some? We are reading a book. Karina,
에리나 잘 자.
turn the page.